안녕하세요. 아쿠TV의 아쿠.
수아입니다.
자, 오늘은 스한님과 함께 브롤스타즈 듀오 showdown을 해볼 건데요. 자, 스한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듀오 showdown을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자, 들어가시죠. 오. 자, 스한님.
오랜만이다. 이곳, 오랜만이구만.
뚜까뚜까. 애도가 역시 빨라. 그지?
어, 그래, 빠르다.
오씨! 잠만, 셸리야!
복수하러 갑시다.
아, 예! 가시죠. 뿅. 니놈들. 저 지금, 오케이, 오, 오케이.
나이스.
먹고 튀어. 아! 미안해요. 제가 좀 초보여가지고. <laughs> 괜찮아. 지금 시작할 때부터 11,900이거든?
엘프리모가 가장 사신데.
아, 맞아. 엘프리모 나 지금 시작하자마자 1900이야. 나 겁나 랭크 키워놔가지고.
어? 아, 아씨.
갈. 쟤 좀. 응, 세 방 컷? 나 세 방 컷 냈다?
잘했다.
응, 팀? 어우, 씨. 살았어. 아, 아니야, 나 죽었어. 나 버즈한테 걸렸어. 쌤.
Hi.
Hi.
좀비.
야, 나는 토츠 있어. 토츠 있으면 어쩌라고.
컷.
토츠 김민재면은 부럽긴 한데.
이 새끼다. 아씨.
아, 아파! <laughs> 아, 미안해요.
아니. 아니야.
엄청나게 키워놓은 아주 사기캐지.
아니.
피가 시작.
진짜? 나 불 사고 싶다.
물 없어?
응, 불 없어.
아니네, 나 8,500이네. 왜 줄어들었지?
어떻게 알아, 그런 건?
어? 나 저번에 9,900이었던 걸 기억을 하고 있어서. 쟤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아, 야, 맥스 에바야. 맥스 겁나 세. 맥스랑 엠즈 세. 쟤는 견제해. 안 돼, 맥스 온다.
알아.
아, 온다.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야, 무섭다, 근데.
그니까. 아, 잠깐만.
야, 맥스.
에헤, 지렸네, 이거. 아, 아니야.
아, 씨발.
아, 진짜. 아, 괜찮아.
욕했어.
유튜브에 삐처리하면 돼. 에헤이, 아, 에헤이, 세네, 에헤이. 아, 쟤네 다 원거리야.
아이요, 아이요.
쟤네 다 원거리라서. 너무 아픈데.
아, 근접 가야 되는데? 아, 씨. 오지마, 제발.
아, 씨. 그러지 마! 도망갈 거야!
양심 있다면.
<laughs> 도망갈 거야.
아, 에임 보소.
다행이야. 지들끼리 싸우라 그래.
그래.
우린 존버 타는 거야.
지네끼리 싸우라 그래.
우린 존버 타는 거야. 우리 근데 파워큐브를 얻어야 되는 거야.
낼름 하는 거야, 낼름.
넬름, 넬름? 아, 쟤네 10이 뭐냐고! 진짜, 어쩌라는 건데. 나 몸빵으로 가고 싶지 않은데.
밑,
쟤네 죽기 직전이다.
어우, 씨.
죽기 직전이다. 죽기 직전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맥스.
맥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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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라. 뒤져라.
아!
뒤져라. 아, 나 죽였어! 맥스 죽였어! 저거 먹어! 아이.
아!
아, 나 맥스 죽였는데!
다시.
오케이.
있는데? 팽 있어.
와, 팽. 아, 근데 저 스퀴크, 스컹크 자식 쟤가 제일 세. 어우, 씨. 안 아파? 응, 여기 없어. 응, 왜, 우리 없어. 왜 그래? 응, 있지? 응, 있지? 응, 아프지? 겁나 아프지? 도망가지? 도망가. 아니야, 그쪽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윤짜! 안 돼! 아니야, 윤짜! 안 돼! 어, 살았다! <laughs> 기적이다.
<laughs> 어떻게 살았?
와, 씨! 으아, 도망갔다! 으아, 너 어떻게 살았냐? 으아! 으아, 니가 먹어라. 육즙 팡팡 스테이크나 먹어라, 이 돼지야. 으아, 살았다! 숨어라. 어, 살았다! 우리 이겼다! 이 정도면 끝난 거다. 피 좀 채우고 가겠다. 나 가를 다 썼다. <laughs> 야, 너 어떻게 했냐? 하드 캐리? 아, 이게 진짜 하드코어지. 쟤 죽는다. 8짜리. 아파. 아, 우리 인생. 아, 인생. 아, 인생. 아, 인생, 인생. 인생! 인생아! 인생 게임! 인생 게임!
도와줘.
인생은 게임이야. 어? 우와! 잘했다! 그지?
그래.
네, 바이바이!
빠이빠이.
자, 여러분, 오늘은 스한님과 브롤스타즈를 해봤는데 정말 재밌었습니다.
스한입니다. 이번 판은 망했습니다.
안녕!